안녕하세요. 벌써 세 번째 월향 라디오입니다. 오늘은 뱀포 학생님의 사연입니다. 앞으로 사연은 유톡으로 받을게요. 안녕하세요. 열두 살 여학생입니다. 저는 열 살 때 유튜브를 시작했는데요. 친구랑 인터넷상에서 싸워서 계정을 옮겼습니다. 이번에는 엄마가 금지하셔서 몰래 하는 거였습니다. 그 계정에서 열심히 구독자를 모았죠. 근데 저랑 절교한 친구가 제 유튜브 계정을 알게 된 거예요. 그 친구가 저한테 협박해서 유튜브 계정을 바꿨습니다. 그 다음 계정은 무편집도 안 쓰고 제 영상으로 쓰고 폰트도 사고 워터마크도 없앴습니다. 근데 엄마한테 들킨 거예요. 그래서 또 다른 계정으로 옮겼습니다. 이번 계정은 완벽했는데 친구랑 유튜브상에서 또 싸웠습니다. 이번엔 제가 피해자였는데 싸운 친구가 다른 친구들을 불러서까지 제 유튜브를 욕해 지금 현재의 계정까지 오게 되었습니다. 저는 왜 계속 도망다니면서 유튜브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고민이시겠네요. 친구도 그렇고 엄마한테 들킨 것도 그렇고요. 전 잘 모르겠네요. 댓글로 방법 알려주세요. 그럼 전 사라지겠습니다.